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몇 주간에 걸쳐서 함께 묵상을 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우리 보통 많은 이 난해함 그리고 동시에 미래에 대한 예언이라는 것 때문에 두려움을 갖고 있는 책이죠. 또 요한계시록을 읽으면 알쏭달쏭한 비유와 상징, 환상들이 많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흔히 요한묵시록이라고도 합니다. 이 묵시라는 말은 성경의 독특한 장르인데 요한계시록은 크게 세 가지 장르가 결합된 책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서신서입니다. 뭐라고요? 서신서. 일곱 교회에 보낸 편지죠. 두 번째는 예언의 책입니다. 뭐라고요? 예언의 책. 그리고 세 번째가 묵시의 책입니다. 뭐라고요? 묵시. 그래서 서신, 예언, 묵시가 동시에 결합되어 있는 책입니다. 이것을 동시에 잘 고려해야 됩니다. 자, 먼저 서신서입니다. 여러분, 일곱 교회에 이 요한 계시록은 보낸 편지죠. 그래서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보면 11절에 이르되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일곱 교회는 당시 소아시아, 지금의 터키 지역에 있는 교회인데, 여러분 요한계시록을 해석할 때 아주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많은 상징과 비유 가운데 특별히 숫자를 상징과 비유로 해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수가 아니라, 실제 수가 아니라 상징적인 수로 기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곱 하면 완전수입니다. 왜 완전이냐? 지상 동서남북을 뜻하는 4와 성부, 성자, 성령, 천상의 3이 결합된 수가 7입니다. 그래서 완전수 7이죠. 이 일곱 교회는 여러분 지도를 잠깐 보겠습니다. 그 당시에 일곱 교회가 위치한 지역입니다. 한번 보시죠. 예, 앞에 조명을 좀 꺼주시고요. 예, 나오는데, 자, 여러분 여기 이 지도를 보면 이게 이제 오른쪽에 이 바다가 지중해 쪽이고, 여기서 이제 맨 처음이 에베소입니다. 에베소부터 시작해서 서머나, 그리고 저 위에가 버가모, 그리고 옆으로 와서 두아디라, 그 다음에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맨 오른쪽 끝에가 라오디게아. 그러니까 라오디게아에서 에베소까지는 거의 한 180km 정도 됩니다. 이 정도 되는 아주 긴 거리에 있는, 그래서 이게 뭐냐면 로마의 도로입니다. 로만 가도. 그래서 이 편지를 보내면 에베소부터 해서 쭉 한 바퀴 서클로 돌면 전체 일곱 교회를 도는 거죠. 근데 일곱 교회 사이에 골로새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지역이 몇 군데가 있습니다. 여러분, 골로새는 골로새서로 잘 알려진 골로새 교회가 있던 곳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일곱 교회가 있는 지역이 다 일곱 교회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교회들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대표적인 일곱 교회를 선택했다라는 건 뭐냐? 일곱 교회는 이 땅에 있는 교회의 대표로서 완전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상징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곱 교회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1차적으로 이 요한계시록은, 예, 앞으로 불을 켜주시고요. 이 요한계시록은 그 당시에 일곱 교회 성도들이 읽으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교회 상황과 무관한 것이 아니라 일곱 교회 상황에 딱 들어맞는 편지입니다. 역사적으로. 쉽게 말하면 1세기의 로마 제국으로부터 많은 압박과 핍박을 받았던 성도들이 어린 양의 피로 구속받은 교회로서 이 환난과 이 고통을 이겨내고 소망 가운데 믿음을 끝까지 지키고 인내하면서 주님이 다시 올 때까지 소망 중에 기다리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를 주기 위한 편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이 요한계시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언의 책입니다. 예언이라는 건 뭐냐? 우리는 예언하면 미래사, 장래사의 일을 예언하고 예고하고 그것을 성취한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 성경에서의 예언은 대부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현재 잘못된 상태를 깨닫고 돌아오도록 경고하는 성격의 말씀의 책이 예언입니다. 따라서 예언의 말씀은 먼 미래사가 아니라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렇게 어려움과 고난이 닥칠 거다라는 것을 예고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속히 회개하라는 회개를 촉구하는 현재적 말씀이 바로 예언의 본질입니다. 먼 미래에 있는 것을 예고하고 성취된다가 아니라 지금 너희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이런 미래의 재앙이 올 것이니 회개해라. 이게 바로 예언이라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이 요한계시록은 묵시의 책입니다. 여러분, 묵시는 예언과는 좀 다릅니다. 예언은 이제 공동체가 범죄에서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이 공동체가 죄 가운데 고난받는 상황이라면, 묵시는 아주 어려워져서 더 이상 자기 힘으로 꼼짝달싹 못할 정도로, 그래서 로마의 제국이 완전히 압제하고 또 바벨론의 포로로 완전히 끌려가서 더 이상 산 소망이 없을 정도로 괴로울 때, 그때 하나님께서 더 이상 희망과 소망을 붙잡기 어려운 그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보시는 미래의 상상력을 갖고 성도들로 하여금 다시 새로운 환상 가운데 절망을 이기고 싸워 극복하라는 의미에서 주시는 말씀이 묵시입니다. 대표적으로 다니엘서가 있죠. 다니엘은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물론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는 많은 예언의 말씀이 기록됐었습니다. 이사야, 예레미야 회개하라는 말씀이었죠. 근데 포로기가 와서 이제 회개하지 않고 망하니까, 포로로 끌려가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온의 강가를 보며 탄식하며 우니까, 이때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절망 가운데, 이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면 이 현실을 새롭게 뒤바꿀 수 있다라는 새로운 믿음의 말씀을 주시죠. 그래서 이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소망을 붙들도록 격려하는 책. 그래서 압도적인 현실에 몰살당하지 않고 새로운 소망을 볼 수 있는 이 소망의 책, 이게 바로 묵시입니다. 그래서 묵시 문학엔 특징이 있는데 비유, 상징, 환상, 반복적인 환상. 근데 조금씩 다른 반복적인 환상들의 표현이 많습니다. 똑같은 현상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똑같이 하면 재미없으니까 장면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보여줍니다. 그 표현이 요한계시록에는 내가 보니라는 표현으로 많이 나옵니다. 또 내가 보니, 자꾸 장면을 전환해서 보여주는 표현이죠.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일곱 교회가 회개하는 교회의 모습을 일곱 개의 교회로 각각 조금씩 다르게 보여주는 것처럼 다르게 보여주고, 또 일곱인, 일곱 나팔, 일곱 재앙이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17, 18, 19장에 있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열국에 있는 나라와 왕들이 짐승과 함께 멸망하고 바벨론과 함께 멸망하고 그리고 용과 함께 멸망하고 다 동시에 사실은 멸망하는 건데 멸망하는 장면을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보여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시간순으로 해석하면 나중에 이게 이상한 결론이 나옵니다. 이게 묵시문학의 특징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바꿔서 보여주는. 자, 특별히 이 묵시문학을 상징과 비유와 반복으로 보여주는 이유가 있습니다. 반복으로 보여주는 이유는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확실성, 절대 소망을 포기하지 말라는 강조의 의미가 있고, 상징과 비유로 보여주는 것은 그 당시에 이 사실을 제국이 알게 되면 완전 반역자가 돼서 잡혀가서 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죽지 말라고 은유적인 표현으로 모르게, 특별히 사도 요한은 오늘 말씀 9절에 보면 어디에 있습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자, 밧모는 에베소에서 한 60km 정도 떨어진 섬이었습니다. 가로 16km, 세로 폭 10km, 작은 섬이죠. 이 밧모 섬에서 유배당하고 있었죠. 여기서 사도 요한이 일곱 교회에 편지를 써서 보내면 로마 제국에서 검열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보이면 걸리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비유와 상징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노래 아실 겁니다. 기찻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칙폭 칙폭 칙칙폭 칙칙 폭폭 기차 소리 요란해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요게 1947년에 쓰인 겁니다. 해방되기 전에 일제의 극심한 압박을 이겨내는, 아무리 기차가 요란하고 저희 일제의 철마 기차가 돌아가도 아기 아기 잘도 잔다, 우리는 끄떡없다, 이거죠. 근데 그 보니까 요즘에 뭐 뽀로로도 이 노래 부르더라고요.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그 당시에 암울한 상황을 이기는 상상력이 바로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묵시문학도 그 당시에 아주 극박하고 아주 극심한 핍박 가운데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묵시적인 환상과 비유의 상징의 언어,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이거 비슷한 것이 구약시대에는 다니엘서가 있었죠. 다니엘서는 그 당시의 제국의 압박 가운데 하나님이 어떻게 이 나라를 돌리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세우실 것인가를 보여주는 아주 압도적인 상상력의 말씀이 바로 이제 다니엘서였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한계시록도 이 환상 가운데 압도적인 이 현실을 이길 수 있는 새로운 묵시의 환상력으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주신 거죠. 자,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그래서 먼 미래 2000년 후인 오늘에 있을 일이라기보다는 1세기에 1차적으로 고난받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기록된 책입니다. 근데 많은 이단들이 이 요한계시록은 먼 미래 장래사를 위한 것이고 오늘날 책 받아 먹은 자 교주를 통해서 해석되어야 계시록이 풀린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들의 주장에 따르면 계시는 환상계시와 실상계시가 있습니다. 환상계시는 뭐냐? 요한이 밧모섬에서 봤어요. 그 본대로 기록하라 그러니까 막 받아 적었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는 몰랐다는 거예요. 자기도 무슨 뜻인지 모르고 기록했고, 이게 나중에 풀릴 때에 2000년 후에 이게 실상으로 어떻게 일어나는가를 직접 보고 깨달은 분이 와서 그것을 증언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실상계시라는 거죠. 실상계시라고 주장하는 대표적인 곳이 저쪽 롯데백화점 앞에 있는 데입니다. 예. 그때가 되면 14만 4천 명의 제사장이 되어야 된다고 하죠. 그래서 그 제사장 안 되면은 나중에 아주 힘들어지니까 제사장만 되면 돈도 벌고 만국에 있는 부자들이 돈을 싸가지고 와서 당신들한테 경배하고 당신들의 가족도 다 구원받으니까 제사장 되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제사장 되는 시험 봅니다. 그거 떨어지면 엄청 스트레스 받죠. 제가 아는 분도 한 5번 떨어졌는데 때려치겠다고 하니까 그분들만 따로 모여서 제사장 되는 특강을 해주셨습니다. 답도 알려주고. <laughs> 그래서 제사장 시험 보셨어요.
여러분, 그런데요, 6절에 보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뭐라고 그럽니까? 삼으신 그에게. 우리는 이미 주님께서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오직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 그러죠. 거룩한 제사장. 제사장이고 나라로 우리를 이미 삼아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됩니다. 실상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실상 계시로 나중에 계시록이 이루어질 때 그게 뭔지 비밀을 알려준다고 자기네한테 와서 배우라고 하는데, 그거 배우면 결론이 뭔지 아십니까? 이 마지막 시대에 계시록이 풀어져서 이루어지는 게 자기네 단체라는 거예요. 자기네 단체. 그리고 자기네 단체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졌다 그러죠. 한자로 새하늘과 새 땅, 신천신지, 줄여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요한계시록이 자기네 얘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억지로 끼워 넣다가 보니까 영 이상한 표현들과 무리되는 해석들이 많아지죠. 어쨌든 간에 요한이 밧모섬에 있을 때 9절에 보면 요한은 어떤 상태에 있었냐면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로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나라가 되는데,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셨잖아요. 나라가 되는데, 하나님의 예수의 나라로 살아가는데 뭐가 따라오냐면 나라 좌우로 환난과 참음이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 예수의 나라를 이루고 사는 걸음이 환난과 이 인내 가운데 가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 환난과 인내 가운데 사도 요한은 밧모섬에 갇히고, 이때 10절에 보면 주의 날에 그럽니다. 주일입니다. 주일, 주님의 날. 주일에 성령에 감동돼서, 성령에 감동된다라는 건 하나님의 성령으로 어디에 끌려갔다는 게 아니라 성령에 감동되는 중에 환상 가운데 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1장 10절, 그리고 4장 2절, 17장 3절, 21장 10절의 중요한 요한계시록의 변환, 전환에 이 성령에 감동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래서 이 계시가 전개가 새로운 장면으로 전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있을 때 하늘에서 10절에 큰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이 들립니다. 이 나팔 소리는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하나님이 시내산에 임재하실 때와 같은 거대하고 웅장한 하나님의 임재의 소리입니다. 이 임재의 소리 이 가운데 사도 요한이 딱 그 음성을 듣는데 주님이 뭐라 그러냐? 내가 보는 걸 두루마리에 써라. 여러분, 두루마리라는 건 편지를 쓰는 책과 같은 이 도구였습니다. 옛날에는 이 종이를 노트처럼 만들지 못하니까 파피루스를 짓이겨서 두루마리로 말아가지고 이걸 서신에 이제 글로 쓴 거죠. 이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로 보내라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말씀하시는 분이 누군가 하고 몸을 돌이킬 때에 12절에 일곱 금촛대를 보았다 그럽니다. 일곱 금촛대. 여러분, 금촛대는 상징인데 이게 메노라라고 그래서 유대인의 성전에 들어가면 이 촛대에 일곱 개의 등잔이 있습니다. 이 일곱 개의 촛불이 있는데 요 메노라를 상징할 수도 있고, 이제 특별히 12절에 보면 금촛대가 일곱이라고 그래서 이 촛대가 따로 일곱 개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일반적으로 메노라라고 봅니다. 그래서 일곱 개의 금촛대가 있는 이 교회의 모습을 보고 있는데 주님이 13절에 촛대 사이에 걸어가십니다. 촛대 사이에. 촛대 사이에 가신다는 건 주님이 이 교회를 돌보시고 지키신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 보면 이 촛대 사이에 일곱 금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이거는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를 돌리는 예수님을 말하는 겁니다. 발에 끌리는 옷, 제사장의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 제사장 복장을 하고, 그리고 머리에 털의 희기가 흰 양털 같고 하얀 털은 순결함과 정결을 말하죠. 또 그의 눈은 불꽃 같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주님의 이 시선입니다. 그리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주석 같고 단단한 발. 이 주석은 이 구리와 이 청동, 이 아연의 합금이 주석이죠. 단단한. 그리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폭포 소리와 같이 쏟아지는 위엄 있는 소리와 같다는 겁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한 주님의 위엄의 임재 가운데 주님께서 16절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들고 있습니다. 그의 입에서는 날선 검이 나옵니다. 말씀, 주의 말씀이 힘있게 나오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다. 그러고 일곱 별이 있다라는 건 뭐냐? 여러분 밑에 보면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사자는 천사를 말하는데 일곱 교회를, 각 교회를 담당하고 있는 천상의 대표 천사, 천상의 존재를 일곱 사자, 영어로 엔젤입니다. 사자라고 하고, 그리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교회와 그 교회의 사자들, 천사들을 보호하고 지켜주시는 걸 보여주는 거죠. 천상의 존재들. 그러니까 천상의 각 교회를 지키는 기도하는 존재들, 천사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이 그래도 딱 이 일곱 별 고난 가운데 힘든데 알고 보니까 붙들고 계셨던 거예요. 여러분, 주님께서도 우리 인생을 꼭 붙들고 놓지 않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꼭 붙들고 있는데, 자, 이걸 볼 때 17절에 그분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됐습니다. 여러분, 엎드려져 죽었다라는 건 앞으로 엎어져서 주님 앞에 경배했다는 거예요. 엎드려지는 건 뒤로 자빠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가끔씩 이렇게 어떤 교회 같은 데 가면 막 이렇게 쫙 해가지고 이렇게 뒤로 막 쓰러지고, 뒤로 쓰러지는 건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앞으로 엎어져야 성경적입니다. 여러분, 이왕 쓰러질 거면 앞으로 쓰러지시길 바랍니다. 귀신은 뒤로 넘어뜨려요. 근데 앞으로 엎드려진다는 건 뭐냐? 그분의 위엄 앞에 경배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앞으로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됐다. 워낙 강력한 임재 가운데 힘이 다 빠진 거죠. 그때 주님께서 17절에 오른손을 내게 얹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라고 말씀합니다. 자, 주님이 요한에게 손을 얹어서 힘을 주십니다. 이단 단체는 이 손을 얹는 걸 안수한 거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예수님께 직접 안수받았다, 계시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거는 오늘날의 새 요한이라고 하는 이단 단체의 교주가 예수님께 직접 안수받아서 계시받았다, 이런 논리로 이어지죠. 근데 여러분, 예수님이 이렇게 요한이 쓰러져서 이렇게 손 얹은 게 안수받은 게 아닙니다. 그 힘내라고 격려받은 거죠. 요한은 원래 예수님 계실 때 12사도로 임명받았죠. 더 이상 안수받을 필요가 없는 사람입니다. 예. 다니엘서 10장 10절에 보면 다니엘서가 비슷하게 주님의 임재 앞에 이거 보고 꼬꾸라진 적이 있었거든요. 한번 보시죠. 다니엘서 7장 10장 10절 읽어봅니다. 10장 9절 1251쪽 시작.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한 손이 있어 나를 어루만지기로 내가 떨었더니 그가 내 무릎과 손바닥이 땅에 닿게 일으키고. 예. 그 손이 나를 어루만져서 내가 그 음성 듣고 완전히 혼절할 정도로 쓰러졌는데 잠들었는데 다시 일으켰다. 힘내라고 격려했다는 거예요. 무슨 손 얹은 게 안수입니까? 여러분, 어루만지는 게 성경에 몇 번 나옵니다. 예를 들면 엘리야 선지자가 바알과 아세라의 850명 선지자와 싸우고 헉헉대고 있을 때 아세라 이세벨이 와서 너 죽여버릴겨 이랬더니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가 도망갔죠. 무서워서. 그 로뎀나무에 쓰러져 가지고 하나님 좋습니다. 할 거 다 했으니까 죽여주세요. 그리고서 퍽 쓰러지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천사가 와서 엘리야를 어루만지고 일어나라. 그리고 떡 주고 물 주고 또 자라 이렇게 하죠. 어루만졌다는 건 힘내라고 격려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볼 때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이단에 빠졌던 사람은 이게 안수받는, 세요한이 안수받는 엄청난 충격적인 사건, 우리 교주가 예수님께 직접 안수받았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힘내라고 격려하는 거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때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니까 오른손을 얹고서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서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다. 이건 뭐냐? 주님이 저 무저갱의 열쇠까지 갖고 모든 것을 주님의 통치 안에 두고 이제부터 이 제국과 모든 것을 직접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주님이라고 선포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러면서 뭐라고 그러냐? 19절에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이거는 뭐냐? 내가 보는 것, 지금 일곱 교회에 있는 상황, 그리고 이 제국 가운데 이 핍박이 있는 상황, 지금 내가 보는 것은 요한이 이 상황 가운데 주님이 주시는 묵시로 새롭게 보는 현실, 지금 있는 일, 교회의 핍박 상황, 장차 될 일, 주님께서 이것을 회복시키실 일, 이것을 기록하라라고 말씀하시죠. 이걸 이단들은 배도, 멸망, 구원의 역사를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생소할 수 있는데 이단들은 공부 6개월 하고 나면 딱 남는 게 배도, 멸망, 구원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아까 교회가 이단 단체가 세워진다라고 그랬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있는데 첫 장막이라고 그럽니다. 이게 배신을 했어요. 배도라고 그럽니다. 배신을 하니까 이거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무리들을 보냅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같은 무리들. 이 사람들을 멸망자라고 합니다. 멸망, 배도, 멸망. 그리고 이 멸망자로부터 다시 새로운 구원자를 일으키는데 이게 저 롯데백화점 앞에 그걸 시작하신 90세 되신 할아버지죠. 구원자. 그래서 이단은 항상 배도, 멸망, 구원 이렇게 됩니다. 세례 요한 배도자, 바리새인 서기관 멸망자, 예수님 구원자 이렇게 되는 거죠. 아담 배도자, 그 다음에 근데 거긴 또 이상해요. 아담이 배도했으면 누가 멸망을 시킵니까? 뱀입니까? 노아 때도 그렇고 다 이게 안 맞는데 지금 이제 이걸 억지로 지금 끼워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쨌든 간에 이 본일, 지금 있는 일, 장차된 일을 기록해라. 이게 배도, 멸망, 구원의 역사고 결국은 자기가 구원자가 되었다라는 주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20절 내가 보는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일곱 교회는 이제 원래 첫 장막을 이들은 얘기한다고 하고, 이들을 가져온 이 멸망의 이 손길이 있는데 이들을 이제 나중에 우리가 자세히 보겠습니다만 2장 15절에 니골라당이라고 비유로 이야기를 합니다.
니골라는 사실 그런 의미는 아닌데 많이 왜곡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기회가 되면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요한계시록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는 무엇을 얘기하시느냐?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이 교회를 든든히 붙들어 주시는 주님의 주권을 선포하십니다. 현실을 볼 때는 교회가 다 핍박당하고 되게 어려운 것 같은데 이 모든 것을 배후에서 딱 붙들고 계신 분이 누구냐? 우리 주님이라는 걸 이 환상을 통해서 명백하게 보여주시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없는 것 같은 그 상황에서도 그 교회를 붙드시는 주님을 보니까 주님이 완전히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분의 모습이 촛대 사이에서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제사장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순결한 어린 양으로 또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으로 좌우의 날선검이 입에서 나오면서 해가 힘있게 비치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로 오시는 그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교회를 붙들고 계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환경이 녹록지 않다 하더라도 이 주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실 것을 기대하고 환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분을 의지하는 만큼 그분도 나를 붙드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